요즘은 말입니다. 남녀노소 상관없이 각종 사고에 대한 안전교육, 이거 정말 필수입니다. 오늘 이곳에서요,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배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이지 정신이 번쩍 드는 중요한 내용이 될 것 같거든요. 도내에서 처음으로 운영되는 119 안전체험 마을로 저와 함께 가보시죠. 예고 없이 찾아오는 사건, 사고. 아이부터 어른까지 안전교육은 선택이 아닌 필수인데요. 원주 119 안전체험마을에서 생명을 지키는 방법을 배워봅니다. 원주시 반곡동 원주소방서 119 안전체험마을을 찾았습니다. 119 안전체험마을은 지난 23년 문을 연 도내 유일의 안전교육체험시설인데요. 119 안전체험마을 정확히 어떤 곳인가요?
저희 119 안전체험마을은 아이들이 직접 와서 소방안전체험 교육을 할 수 있는 체험장입니다.
그럼 정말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이 있는 건가요?
심폐소생술 또는 지진, 그리고 생활안전, 물소화기 체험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연기 탈출, 완강기 체험 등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사실 막상 저한테 실제 삶에서 재난 상황이 닥친다면 저는 정신이 아주 혼미해질 것 같거든요. 그럼 실제 재난에서 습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훈련을 여기서 실제로 해볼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저도 좀 배워볼 수 있을까요? 저 진짜 생명을 지키는 데 관심이 지대합니다. 먼저 응급 상황에서의 심폐소생술 체험을 진행해봤습니다.
저희가 쓰러진 사람에 대해서 이제 응급처치하는 거를 또는 심장이 멈춘 사람한테 하는 응급처치를 심폐소생술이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직접 심장을 압박하기에는 위에 갈비뼈들이 둘러싸 있어요. 그래서 뼈를 눌러서 심장을 누를 수 있게끔 힘을 주셔야 되고요. 팔꿈치는 이제 굽히지 않고 쭉 핀 상태에서 허리의 반동, 몸의 반동을 이용해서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멈췄던 심장을 뛰게 함으로써 전신으로 또는 머리로 피와 산소가 갈 수 있도록 저희가 응급처치해주는 방법입니다.
위급 상황에서 단 한 번의 올바른 응급조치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데요. 길에서 누군가 쓰러지셨다면 제가 이걸 해본 경험을 토대로 얼른 가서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좀.
시내버스에서 갑자기 의식을 잃은 아이를 버스기사와 승객이 함께 도와서 살려냈습니다.
3주 전 심폐소생술을 배운 학생이 목숨을 구해준 은인이었는데요.
이들은 쉬지 않고 번갈아 심폐소생술을 했습니다.
생활 속에서 빈번히 발생하는 사건, 사고 미리 예방해야겠죠.
와, 우와, 여기 진짜 엘리베이터가 구현이 돼 있네요. 네. 여기서는 어떤 것들을 훈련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저희가 엘리베이터에 갇혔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에 대해서 직접 체험해 볼 것입니다.
저도 정확한 그 가이드라인이 있다면 당황을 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갇혀야 되는 거잖아요. 네, <laughs> 일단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한번 저희가 문을 닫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아, 네네. 일단 내부는 실제 엘리베이터와 아주 동일한 환경이에요.
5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 오! 소리가 나니까 밑에 진동도 있어서 정말 올라가는 것 같아요. 실제로 이런 상황이, 그쵸, 올 수 있죠.
그럼요. 이럴 때 우리 아이들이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이제 알려주고 있고요.
전화 걸겠습니다.
혹시 승강기 고유번호가 어떻게 될까요?
네, 4021-103입니다. 우리 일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엘리베이터. 안전체험 교육을 통해 무리한 탈출 시도보다는 구조 요청하는 방법도 배웠는데요. 정말 무게 있는 체험이라는 생각이 든 게요. 딱 한 번 그냥 갇히는 체험을 해봤지만 실전에서 만약에 이런 경험이 없었다면 전 정말 리얼 패닉이 왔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아이들이 와서 직접 체험해 보는 게 실제 많이 생활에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날 귀여운 유치원 친구들이 안전체험 교육을 위해 방문했습니다. 사뭇 진지한 태도로 심폐소생술 체험을 진행했는데요. 직접 몸으로 겪어보며 익히는 체험으로 경각심을 가질 수 있게 되죠.
방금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거 왜 하고 언제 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갑자기 쓰러졌다는 것 같아요.
이야, 갑자기 쓰러질 때.
네.
그럼 우리 친구가 이렇게 성인만큼의 힘을 갖고 있진 않지만 달려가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손에 각질을 끼고 옷을 일단 벗기고 심장이 있는 곳으로 심폐소생술을 하면 돼요.
우리 설명해 주신 우리 소방관 분들께서 되게 뿌듯하실 것 같아요.
네.
이어서 화재 현장 대피 체험을 진행했습니다. 흥미로운 놀이처럼 진행해 재미와 교훈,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데요.
아이들이 교육적으로 이런 걸 체험했을 때 진짜 뭔가에 도움이 된다고 느끼시는 거잖아요.
네, 뭐 뉴스 같은 거 보면은 또 엄마가 쓰러져서 아이가 심폐소생술을 배워서 하고 또 신고하는 능력까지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보면서 아, 예방은 정말 중요하구나를 알아서 아, 우리 아이들도 혹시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되는 사고들이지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예방 차원에서 왔어요.
우리 친구들이 직접 이런 걸 한번 해보면 좀 어떻다고 느끼세요?
네.
알고 집에서 실천하려고 하고 또 한 번씩 더 복습처럼 아이들이 놀이하면서도 그 상황을 흉내 내보기도 하고.
하나, 둘, 셋. 우리야! 자, 우리 친구 여기 누우세요.
허리를 숙이고 벽을 짚어야지, 얘들아.
원주소방서 119 안전체험마을은 이 같은 5개 체험 공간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지난해 5,000명이 넘는 체험객들이 다녀갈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낯선 상황이지만 지진 안전체험. 지진이 난 상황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매뉴얼에 따른 침착하고 안전한 탈출인데요.
우리 친구 지진이 뭔지 알고 있어요?
네.
뭐예요?
땅이 흔들려서 방석을 들고, 방석이랑 가방을 들고 책상에 들어가서 엄청 철석하고 기둥을 잡고 그리고 땅을 흔들린 걸 멈추던 비상구를 찾아서 탈출해요.
이야, 지진이 뭔지 물어봤는데 벌써 탈출 방법까지 다 한 번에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오늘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네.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생명의 소중함을 다시 느낄 수 있는 다양한 안전교육을 체험해봤습니다. 재난은 막을 수 없지만 예방과 대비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몫인데요. 마지막으로 피난 안전체험을 진행하면서 위험한 상황에서 아이들이 스스로를 지키는 법도 배울 수 있었죠.
와, 이게 지금 아이들의 이 체험이 끝났는데, 근데 진짜 이 안전교육의 종합 선물 세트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도 다시 한번 이 안전에 대한 중요성을 배웠거든요.
네. 네. 사실 이런 것들은 이제 생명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연습을 해보고 그리고 그 연습으로 두려움을 없애야 실제 상황에서 현명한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체험 마을에 한 번 정도는 오셔가지고 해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운영 계획에 대해서도 좀 알려주세요.
네. 저희가 문을 열고 2년 정도는 아이들을 중심으로 체험 교육을 진행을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이제 성인이라든지 아니면 장애인처럼 이제 재난 취약 대상으로도 많은 교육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기회가 될 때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민의 안전이 무엇보다 최우선이죠. 119 안전체험마을에서
원주 119 안전체험마을에서 생명을 지키는 확실한 방법을 배워보면 어떨까요?